어디 어디 하고 어디 갑니다.
어, 오늘은
나페로서 마지막 나페 라이딩이야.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육일.
어, 아니 아닐까요?
<laughs> 나무가 묻었네?
어? 십육일 맞지?
오늘
십육 일.
십육일.
십육 일.
어.
아, 그렇게 찍으면 안 되지. 아, 맞지?
왜 이렇게 다 나, 목소리가 바로 옆에 바로 잘 들릴 것 같은데?
하지 마.
어허.
아니, 그니까 좀 멘트 저기 해가지고.
힘들어 요즘에 월, 연말에.
어. 진짜 힘들어.
이해해.
자, 오늘 우리 어디 가는 거지?
저희 광릉수목원 갑니다.
아, 광릉수목원 간답니다.
간답니다. <laughs> 남, 남 이야기 하시는.
음.
아까 또 먹은 다음에 안 뜯었어?
어.
또 먹어? 아, 중간에 먹는 거 아니야?
어, 저는 지금 기력이 좀 딸려가지고 아침에 너무 바람을 맞으면서 왔더니 햇빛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어, 햇빛 어, 좋다.
어.
좋다.
아침에 너무 추웠어요, 인간적으로.
진짜 좋아.
이번에 영상에 소정이가 많이 나오겠네. 드디어.
우후. 아, 천록
오늘의 주제 배경음악은 뭡니까?
한량 이십오 님 배경음악 뭡니까?
아, 그, 어, 케이팝 좋습니다.
케이팝
아, 블핑?
케이팝 이천 에이 일부.
Wow, great.
펭귄 요들, 펭수 요들송 들으면 안 돼요?
펭수 요들송.
<laughs> 저 알프스의 꽃을 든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를레 히히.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유리 발걸음도 가볍게 산노르면 목소리 합쳐서 노래를 하네. 그 아가씨는 언제나 유리.
You and I, two of a mind. This love's one of a kind. You and I, we're drifting over the edge, and I will fall for you, and I will fall for you. And if I fall for you, would you fall too? You and I, learning to speak with kisses on cheeks. You and I, we're lifted over the edge.
And I will fall for you. And I will fall for you. If I fall for you, would you fall too? I will fall for you.
이쪽 와서 해, 이쪽 와서.
I will fall for you.
자, 한마디씩 얘기해, 얘기해.
If I fall
<laughs>
삐지 좋아요.
for you,
야, 예, 얘기하세요, 얘기. 어.
would you fall too? Would you fall too? Would you fall too? Would you fall too? Would you fall too?
고프로가
자, 우리 한우를 먹으러 왔지만 배불러서 그냥 갑니다. 다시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
한우를 먹으러 왔는데 배가 불러서
반드시, 반드시 먹여줄게요.
네.
반드시 올 겁니다. I'll be back.
십칠 킬로미터가 남아서 갔다가 올렵니다.
We'll be back.
안 오면 내일 다시 올갑니다. <laughs>
차 끌고 옵니다.
우리 그 한량 이십오 님은 음성으로 다 하네.
블랙핑크.
야,
손가락 치기가 귀찮아.
이제 손가락까지도 이제 안 움직이시려고 하는구만. 우리 한량.
블랙핑크.
여기 마이크 여기, 여기 대고 얘기해. 여기 화면에 대고 얘기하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요새 Go!
자, 출발.
Yeah, yeah, yeah. Blackpink in your area. Yeah, yeah, yeah. 천사 같은 high 끝은 악마 같은 vibe. 매번 미칠 듯한 high 뒤엔 뱉어야 하는 price. 이건 답이 없는 test.
자,
됐어요?
볼빵빵 다람쥐님 안장이
뭔가 내려가는 느낌이야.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아니, 그렇게 불렀는데 또 안 들리세요?
사고 났어, 사고!
왜, 왜, 왜?
대형 사고 났어.
대형 사고 났는데?
누가?
저요.
왜?
아, 몰라요.
빨리 돌아와.
알았어, 갈게, 걸로.
준영이도 가버렸어?
어떡해?
준영이가 뒤에 있었는데 어떻게 그래?
아니, 나 전화 받는 동안에 나 먼저 가 그랬지.
아,
일로 일로.
저 이거를 해결하고 다시 갑니다. <laughs> 다음에는 올 때 항상 손이 많이 가요.
은근히 이 자전거가 뭐가 손을 많이 대야 되네, 이거. 손이 많이 가네, 이거.
아니, 이거를 손이 많은 게 문제가 아니고 제가 다 건드린 데만 그래요. 저번에도 여기도 제가 건드렸었고 이것도 제가 안장 높인다고 건드렸어요.
건들지 마. 다음부터는 우리 저기 한량 이십오님한테 맡겨.
다음부터는 제가 정비는 안 하는 걸로.
응. 응.
<laughs> 메카닉, 메카닉 리한테 맡기겠습니다.
우리 한량 이십오님 아무리 바빠도 시간당 이만 원 주면 다 합니다. <laughs>
굉장한 녀석.
지우게 된다면 so sorry. I'm not sorry. 나 어떡해 나약한 날 견딜 수 없어. 애써 눈물을 감춘 채 사랑의 숨통을 끊어야겠어. Let's kill this lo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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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Ram-pa-pa-pa-pa-pa-pa. Let's kill this love. Ram-pa-pa-pa-pa-pa-pa. We all commit to love that makes you cry. Oh, we're all making love that kills you inside. Yeah. We must kill this love, yeah, it's sad but true. Gotta kill this love before it kills you too. Kill this love, yeah, it's sad but true. Gotta kill this love, gotta kill, let's kill this love.
You and I, two of a mind. This love's one of a kind. You and I, we're drifting over the edge. And I will fall for you. And I will fall for you. And if I fall for you, would you fall too? You and I, we're learning to speak with kisses on cheeks. You and I, we're lifted over the edge. And I will fall for you.
뒤에 차예요?
가자, 고.
예약하신 분만 입장 가능합니다.
아, 아, 오늘의 목적지에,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찍고 오셨어요?
찍고 있지?
아하. 아, 찍고 있어요.
찍고 있는지 안 찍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여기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요.
이게 근데 말을 안 듣더라. 손으로 켰어. 씨.
<laughs> 말 세 분 다 녹초가 되셨습니까?
와이프 사십 대 넘어봐.
나중에 이만큼 터져가.
<laughs> 어, 이십 대.
다시
<laughs> 사십 대 넘어봐.
<laughs>
여기 시체 한 명.
길이 별로야.
조, 좀비 한 명.
아이고, 하나 찍어주세요. 아이고.
아유. 시체 하나, 좀비 둘.
아, 이거 진짜
<laughs> 다시 들어.
어, 이십 대. <laughs> 사십 대 넘어봐.
여기 시체 한 명.
길이.
둘, 셋.
좀비 한 명.
아이고, 하나 찍어주세요. 아이고.
I will fall for you. If I fall for you, would you fall too? I will fall for you. I will Fall for you. And if I fall for you, would you fall too? Would you fall too?
가자.
Would you fall too? Would you fall too? Would you fall too?
저희 지금 다시 돌아왔어요.
오늘 목적지는 왠지 여기 같다.
<laughs> 자, 드디어 한우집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어, 제가 할게요, 그럼.
저 종류가 모둠이야 그냥?
어, 이거 모듬이어가지고 제비추리, 뭐 등심 이런 것, 안심 이런 거 다 같이 있대요.
어. 와우.
근데 어느 부위가 어느 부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
진짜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음.
와우.
저희는 여기 남양주라고 하셨죠? 남양주에 있는 한우 정육식당에 왔습니다. 모듬 로스구이입니다. 소리를 들어보세요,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좋은 가성비 좋은 소리.
아, 추워. 이쪽으로 찍어야 돼. 자, 감사대교 넘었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니, 발이 토였어. 네, 주말 잘 보내세요. 월요일에 뵐게요. 음. 아, 귀여워. 이제 다 헤어지고 저는 반포 탐원을 향해 가고 있어요.